나는 나의 주인으로 과연 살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은 무아입니다. 네, 그래서 어제보다 조금씩 조금씩 더 노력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아이들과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희 아이들도 초등학생 2명 있는데요. 방학한 지가 벌써 2주째예요. 이렇게 웃고 있지만 <laughs> 아이들과 아침마다 투닥거리고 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책을 읽다가 방학의 주인이 누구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은 당연히 방학 내가 주인이지, 방학 때 내 맘대로 하고 싶어 라고 하겠죠. 아이들과 방학 일정 정해보셨나요? 그리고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언제 갈지, 그리고 어떤 책을 함께 읽을지 혹시 이야기 해보셨나요? 네. 저희 이제 큰아이가 여행 일정에 대해서 고민 요즘에 하고 있어요. 아빠가 어디를 가고 싶은지 이야기를 해주면 이제 그거에 맞는 것들을 이제 아빠와 함께 검색해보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갈 것인지 정하는 게 굉장히 <laughs> 어렵잖아요. 아이에게 미뤘습니다. <laughs> 네, 아이가 요즘에 그걸 고민하고 있고요. 그것을 이야기해주면 저희가 여행을 가는 일정과 그런 것들을 좀 정해보려고 해요. 자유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오전에 꼭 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오전 시간에 꼭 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된다면 오후에는 이제 친구들을 만나든지 할 때 제가 터치하거나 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떤 일들을 책임 있게 해낸다면, 물론 하기 싫고 짜증 낼 때도 있죠. 하지만 그것들이 익숙하게, 아, 이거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인지가 되고 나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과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는 것들을 정해서 꼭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요거예요. 나는 나의 주인. 요거 읽어보셨죠? 읽어보셨을 것 같아요. 만약에 초등학생 아이를 가지신 부모님이라면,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이라면 요걸 읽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초등학교 1, 2학년 통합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책이에요. 나는 나의 주인이라는 책인데요. 가 나의 주인으로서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책이에요. 네.
그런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엄마인 저도, 성인인 저도 생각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리고 아이들과 책 수업을 하면서 감정에 대해서 나눌 때도 이 책으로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굉장히 마음이 아픈 아이들도 많고 좀 힘든 아이들, 그리고 감정 표현을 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성인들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화나고 섭섭하고 속상한 그런 마음들이 화로 표출될 때도 많이 있거든요. 이제 그것들이 왜 그런지 알지 못하면 계속 화만 내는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난 나의 주인이라는 내용을 이야기하고요. 다음번에 제가 이야기 나눌 수 있으면 감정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늘은 나는 나의 주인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질문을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어떻게 나오냐면요. 나는 나의 주인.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니까요. 나는 나의 주인으로 과연 살고 있을까요? 이 책을 읽으면서 저도 굉장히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는 나의 주인인가? 여러분은 어떠세요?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라고 첫 장에 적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나는 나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나? 나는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 과거에는 그냥 내가 나를 잘 알면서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살다 보니까 어느새 주체적인 나라는 사람은 없어지고, 물론 없어지진 않았지만 굉장히 나의 색깔이 흐려지고, 아이들을 감당해야 되는 엄마로서, 그리고 한 남자의 아내로서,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을, 프리랜서로서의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으로서의 여러 가지의 어떻게 보면 가면을 쓰면서 멀티페르소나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게 진짜 나의 모습인가? 저게 나의 진짜 모습인가 하는 고민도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내 이름, 성별, 그리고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 등등등 역할로서만 나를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를 잘 안다는 건 과연 뭘까요? 일단 첫 번째 연결해서 하는 질문 해보면 뭘 좋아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니면 뭘 싫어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저는 얘기를 하기가 어려웠어요. 이것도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내가 특별히 좋아하나? 이거 조금 흥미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좋아하는 거 맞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내가 좋다, 싫다에 대해서 적절하게 표현해 본 적이 없어서 이게 정말 좋은 것인지 싫어하는 것인지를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왜 예전에 엄마는 사과, 뭐라고 하죠? 이 깡대기? 사과심? 그런 거에 붙어있는 사과를 먹으면서 그게 맛있다. 아니면은 어들미라고 하면서 머리에 있는 생선살을 이게 제일 맛있다고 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로서의 삶을 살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표현하지 못하면서 살다 보면 그렇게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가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그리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나라는 사람을 만들게 될 텐데, 나에 대해서는 많이 이해하고 계신가요? 나는 나의 주인 앞으로 몇 개에 걸쳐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의 첫 질문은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에 대한 한 줄을 가지고 이야기해봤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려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저의 영상 보시고 나서 내가 뭘 좋아했더라? 나는 어떻게 살고 싶었더라? 그리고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어떤 삶이었지? 난 어떤 걸 싫어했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장소는 어디였지? 어떤 풍경을 좋아했었지? 음악을 좋아했었지? 어떤 음식을 좋아했었지? 난 이런 건 싫어했고, 어디에 가면 기분이 좋았고, 어디에 가면 기분이 조금 슬퍼졌었고, 어떤 글들을 읽으면 행복했었고 하는 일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일들을 조금 고민해 보시고 생각도 해보시면서 나에 대한 이해를 조금 가져보는 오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나는 나의 주인 무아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나는 나의 주인 두 번째 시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